화합을 목적으로 증평 어린이 중창단, 증평 팝스 중창단, 낭만기타, 소비자 교육 중앙회가 함께 모였습니다. 영상 보실까요? 영상 틀어주세요.
증평을 사랑하는 멋진 우리는 소비자 교육 중앙회.
못하면 어때? 실수하면 어때? 우리 어리잖아. 꿈을 노래하는 우리는 증평 어린이 중창단.
추억과 향수를 노래하는 우리는 증평
노래하면 즐거워요.
그래서 예쁜 우리는
증평 박스 중창단.
모두 모여 행복을 노래하는 우리는
증평.
네, 올라와 주시고요. 참가번호 육 번 세대를 아우르는 하나의 이름 증평 초록나무 합창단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무대에서는요, 증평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로 마음을 나누고자 준비했다고 합니다. 참가번호 육 번 아, 증평 초록나무 합창단이 여러분들과 함께 동요 모음곡을 준비했네요. 제이십이 주년 증평 국민의 날 기념 증평 화합행사. 자, 참가번호 육 번이죠. 우리 증평 초록나무 합창단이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동요 모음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음악을 드릴 테니까요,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경품은 어, 후반부에 많이 몰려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어르신들 이동하실 때 절대 다치지 않도록 조심히 이동해 주시고요. 행사가 끝날 때까지 안전사고 없도록 함께 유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대가 준비가 된 것 같고요. 준비가 끝나는 대로 바로 참가번호 육 번이죠. 증평 초록나무 합창단이 여러분들과 함께 동요 모음곡을 불러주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을까요? 자, 준비됐으면은 네, 음악 드리면 될까요?
같이 돌려주세요.
고향 땅이 어디서 얼마나 되나 푸른 땅의 그 땅은 저기가 어딘가. 아카시아 흰 꽃이 바람에 날리니 고향에도 지금쯤 지금쯤 뻐꾹새 울겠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지는 나귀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때 꼬치 먹고 맴매 달래 먹고 맴매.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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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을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퐁당 내 누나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느라 퐁당이 퐁당 손등에 간지러 주어라 퐁당 간지러 주어라 퐁당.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참가번호 육 번이죠. 증평 초록나무 합창단의 동요 모음곡을 들어봤습니다. 네, 조심히 오른쪽으로 퇴성하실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계단 조심하세요. 계단 조심. 앞에 봐주시고요. 네, 군수님이 지금 양손으로 잘했다고 손 들어주고 계시는데요. 네, 함께 손을 흔드시면서 내려가 주시고요. 네, 계단 잘 보세요. 계단 조심. 계단 잘 좀 보고 내려가시고요. 다치지 않도록. 자, 제이십이 주년 증평 군민의 날 기념.